네, 안녕하세요. 차트기술자입니다. 어, 제일바이오를 매매를 했는데요. 음, 자, 일단 일봉으로 짝 놓고 보시죠. 자, 일봉에서 자, 이게 오일선입니다. 오일선이 한번 이렇게 쑥 내려갔다가 한번 이렇게 산을 만들었죠. 자, 그러면 어, 영어로 W자 패턴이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어제. 자, 그리고 한국말로는 삼각수렴입니다. 예, 그리고 어, 쌍바닥, 예, 이 두 가지라고, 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삼각수렴이 이렇게 됐죠. 예. 자, 이렇게 되고 이제 이거를 이제 벗어났어요. 예, 하락의 추세선, 예, 양봉 다음에 음봉, 예, 양봉 다음에 음봉, 예, 여기에서 또 추세선이 또 이렇게 그려질 수가 있죠. 예, 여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오늘 아침에 이거를 매매하기에는 충분한, 어, 이유하고 원인이, 어, 다 완성이 되었어요. 예, 모든 게 다 일치가 되었고, 예, 추세선도 일치가 되었고, 자, 오일선을 밑으로 당겼다가 땅 튕겨서 올렸죠. 예, 그러면 활을 쏘듯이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자, 그리고서 이거를 이제 이 처음에 이제 그 W자, 예, 이 W자의, 예, 패턴인, 예, 요 위치에서, 예, 이 추세선 있죠. 예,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는, 예, 이 추세선을 이제 벗어났어요. 예, 여기서 이 봉이, 자, 벗어났는데 한 번 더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예, 크다고 생각할 수 있고, 자, 여기서, 예, 양봉 다음에 음봉인 고점인 여기, 예, 여기를, 예, 이탈해 버리면, 예, 이 가격이 되겠죠. 예, 이 가격이 이탈돼 버리면 그냥, 어, 손절을 줘도, 예, 아깝지 않은, 예, 그런 그 도전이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서 이제 분봉으로 좀 놓고 보겠습니다. 자, 분봉 삼십 분봉인데요. 자, 오늘 이거를 이제 할 때, 예, 어, 일일이 앞에 캔들은 이렇게 형성이 되었었어요. 그냥 이렇게 형성이 되었을 때, 예, 추세선을 한번 긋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음에 그릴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양봉 다음에 음봉, 그리고 양봉 다음에 음봉, 예, 여기 두 개의 선을 연결했을 때, 예, 벗어났죠. 예, 이평선도 십이 평까지도 다 벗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추세선이 여기서 닿았을 때, 자, 그리고 처음에 추세선은 여기였겠죠. 예. 그리고 양봉 다음에 음봉인 여기가 또 추세가, 예, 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완전히 이제 요거 이탈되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이제는 이제 데드가 나면서 이제 죽어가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아침에 이거를 끌어올렸어요. 예. 그리고서 자, 여기도 W자가 형성됐고, 그리고서 그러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는 W자 패턴이라고 생각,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십시오. 예. 영어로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삼각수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삼각수렴 됐죠. 그러면 N자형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예. 자, 그리고서 어제 종가가 여기서 형성됐어요. 자, 그러면 N자형 패턴 여기서 올라갔을 때 또 여기서 삼각수렴이 나온다. 예, 그렇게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N자형 패턴에서 바로 여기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면, 자, 그러면 더 한 캔들을 또 옮겨 보겠습니다. 자, N자형 패턴으로 그대로, 예, 진행이 돼버린 거죠. 자, 이렇게 놓고 보면 N자형 패턴으로 그대로 진행이 돼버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서 또 여기가 되겠죠. 양봉 다음에 음봉인 여기 추세선을 또 그릴 수가 있었던 거고, 어, 그냥 이 추세선을 계속 그려보세요. 예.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되면 이제 반응성이 나오죠. 종가가 올려놨어요. 예. 그리고 이거가 깨지면 또 이제 매매하기가 좀 약간 버겁죠. 예. 하락의 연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올라간 거는 이제 N자형 패턴으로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슈팅이 나왔죠. 아, 이건 삼십 분 봉이군요. 예, 어, 삼 분 봉으로 좀 놓고 보겠습니다. 삼 분 봉으로 놓고 봤을 때, 자, 자, 삼십 분 봉으로는 확, 확연하게 N자형 패턴이, 예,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는 거, 예, 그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죠. 예. 그다가 요거는 삼각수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고점하고, 예, 이렇게 되면, 예, W자 패턴이 되죠. 예. 예, 이런 것도 삼각수렴 W자, 예. 예, 크게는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삼각수렴의 모양이, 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확장형 삼각수렴 뭐 이런 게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이게 수렴형 이게 돼 있고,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예, 이 모양이 두 가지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제일 어려운 거, 예, 지금 에이치엘비에서 지금 제일 어려운 모양이 많이 나오는데 다이아몬드 형태입니다. 지금 여기서 N자형 패턴으로 이렇게 왔어요. 예, 왔는데 여기서 훅 내려갔다가 훅 올라갔다가 훅 내려가서, 예, 그리고 옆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서 또 여기서 N자형이 나오는 게 아니라 또 여기서 삼각수렴. 예. 그러니까 이거는 수렴의 연속입니다. 계속. 예. 계속 연속인데 그 이유는 일봉에서 큰 삼각수렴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그 삼각수렴 큰 안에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의 수렴이 나오고 또 이렇게 또 삼각수렴 형태가 나오고, 그럼 결국 이거는, 예, 이렇게 놓고 보면 또 결국 이렇게 가격이 모아지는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나오는 방향은 N자형 패턴을 우리는 노려야 되는데, 자, 일단 삼십 분 봉에서는 이렇게 N자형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서 여기서 상, N자형이 나오다가 저항을 맞기 시작한다 생각하고서, 예, 일단 여기서 팔천 원에서 이제 청산을 저는 했죠. 예, 그리고서, 어, 제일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패턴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시간에, 시간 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열두 시가 넘어가도, 예, 마찬가지로 또 수렴해서 계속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죠.
자, 열두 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시, 한 시입니다. 한 시. 자, 한 시 봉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한 시, 그러니까 육십 분 봉을 놓고 보면, 예, 한 시, 육십 분 봉에 이 한 시, 예, 여기가 되겠네요. 예, 열두 시가 여기였고, 예. 아, 제가 여기서 팔았군요. 예. 이 모든 고점을 다 돌파할 것 같아서, 예, 일단은, 예, 이, 여기 위에서 칠천구백 원이고, 자, 그 다음에 매물대가 여기 많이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팔천이백 원 정도에서 저는 일단 청산을 했습니다. 예, 육 퍼센트 정도에서. 예, 정확하게, 예, 오일선이 꺾이는 이 변곡점, 예, 이 지점에서 저는 청산을 했어요. 예, 거기까지 올라간다 생각한 거죠. 거기에 고점이다. 예. 그런데 이제 힘이 수급이 확 쏠리면서 이게 큰 상승이 나왔던 거죠. 예. 저도 이걸 못 먹은 걸 되게 아쉬워, 아쉽는데, 음. 어, 일단 이런 종목을 발굴해내는 거를 일단 잘 생각해 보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육십하고 이십하고 모두 다 내려갔다가 팡 튕겨 올라갔어요. 팡 튕겨 올라간 게 힘이 굉장히 셌죠. 자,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육십하고, 예, 이십이, 예, 데드가, 데드가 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드가, 예, 데드 크로스, 예, 오일선하고 이십일선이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하면 이거에 데드 크로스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위에가 있죠. 근데 이, 여기서 이제 오일선이 위로 향하게 되면, 예, 이거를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예, 계속 이 오일선을 타고, 예, 육십 분 봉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 분 봉도 이십일 선까지 타고, 예, 올라갔죠. 예, 계속 보면 오일선을 계속 견고하게 흐름이 나왔습니다. 예. 그 때문에 손절이나 뭐 이런 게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삼 분 봉에서 놓고, 뭐 짧게, 짧은 봉으로 놓고 보면, 어, 이게 좀 어렵게 나왔어요. 음. 자, 여기서 이렇게 패턴이 이렇게 W자, 아까 어제 삼성전자 그 모양하고, 예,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삼각수렴이 이렇게 모아지죠. 예. 그 다음에 이 삼각수렴을 벗어나면 이제는 뭡니까? N자형 패턴이, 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나오는데 이 고점을 돌파를 못했어요. 예. 그러면 또 여기서 삼각수렴이 나오겠구나. 예, 이렇게 판단을 하시라고, 예, 어제 영상에 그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그 기점은, 예, 월요일날 아침이 될 거라, 예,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예, 이렇게 바로 솟구쳤죠? 예, 그러면 또 N자형 패턴으로 그림을 그려서 하되, 예, 이때는, 어, 제가 보는 종가 가중 이십이 평을 하고 오십이 평 사이에서 매수에 진입하시면 됩니다. 예, 손절은 여기가 되겠죠. 예. 이 퍼센테이지가 칠 퍼센트였고 이게 이 퍼센트였으니까 오 퍼센트의 손절을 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입하기 굉장히 어렵고, 예, 일 퍼센트만 좀 깎이더라도 굉장히, 어, 심적으로 불안하고, 예, 고통스럽고, 예, 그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약한 개미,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심약한 개미들은 그냥 손절을 져버려요. 이렇게 만약에 어, 이런 봉들에서 이제 길게 예, 한번 쭉 갔다가 이렇게 꼬리를 달고 올라오면요. 어, 이러면 상관없는데 이럴 때 어, 크게 음봉으로 요 순간이 만약에 이게 내려가면 이렇게 큰 음봉이지 않, 않습니까? 대형 음봉, 장대 음봉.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굉장히 쫄아요. 예. 아직도 심약한 개미예요, 저도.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손절을 나갑니다. 예. 근데 오늘 예, 이렇게 올려줬죠. 그리고서 팔천오백 원 요 사이에서 예, 일단은 저는 청산을 했는데 여기 근처에서 예. 어, 결론적으로 따지면 이거를 잘 버티시는 분이 나중에는 예, 이렇게 큰 상승을 예, 수익할 수 있는 확률이 더 크다. 예. 예, 저는 예, 여기까지만 먹는 게 제가 먹을 수 있는 한계, 예, 한계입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 좀 더, 그러니까 제가 좀 공부 양이 많아서 그런 건지, 예, 이게 오일선 변곡에 일단 저항을 맞을 거라 생각하고서 예, 이런 데서 청산을 해요. 예, 그리고 거기 위에서 한번 돌파하고 내려올 수 있다. 자, 그리고서 또 눌림이 나오면, 근데 이게 오늘 완벽하게 그 이렇게 활시위 땡기는 어, 캔들 모양의 음, 상승의 시작이었다. 예, 그거를 이제 볼린져밴드로 놓고 보겠습니다. 볼린져밴드는 자, 십칠에 이이고요. 자, 이미 수축이 수축대로 다 들어왔고 볼린져밴드를 통과하고 이십일선만 지지만 하면 예, 여기서는 이제 큰 돈이 들어가도 되는 거죠. 예, 큰 돈이 들어가도 되는 건데 오일선 가중을 예, 타고서 그냥 위로 쏘아 붙인 겁니다. 예. 그러면 이런 데서 들어가서 손절은 여기 마이너스 칠 퍼센트니까 한 이 퍼센트 손절만 줘도 된다고 생각해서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까지 끝까지 기다린다는 거야. 그러면 큰 돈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데서는 큰 돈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저도 한 칠백 정도밖에 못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불안해서 못 들어가는 거예요. 예, 지금 증거금이 좀 늘어서 어, 그래서 지금 칠백 정도를 예, 매매를 합니다. 한 종목당. 예. 네, 이제 셀리버리도 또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활시를 땡기고서 올렸어. 예, 그리고서 여기서 매수해야 되는 거죠. 반드시. 예, 이런 거는 이 찬스죠, 찬스. 근데 이렇게 음, 일봉이 이렇게 장대의 음봉이면 굉장히 불안합니다. 예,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요, 세력 형님이. 예, 이렇게 이십일 선을 터치할 때 강력한 음봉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자, 어디 딴 데도 볼까요? 예, 여기서 강력한 음봉으로 만들었죠. 예, 그리고서 또 이번에는 확 밀어버렸죠. 확 밀어버렸을 때 강력한 음봉으로 예, 만드는 게 아니라 사근사근 예, 만들죠. 예, 그러면 음, 물량을 천천히 여기서 모으신 겁니다. 예, 몇십만 주를. 자, 똑같습니다. 지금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죠. 예, 고점을 돌파하고서 이게 타이밍이었어요. 여기가 사실은. 예, 여기서 거래가 빵 터져서 올라가야 되는데 저도 이때 매매를 했습니다. 예, 그때 어, 매매를 하다가 예, 또 밀려버렸죠. 예, 그래서 또 손절을 주게 됐어요. 예, 이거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자, 이런, 이런 활시를 땡기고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예, 여기서 매매해서 큰 돈이 들어갔으면 예, 충분히 수익으로 빠져나오는데 단타로 들어갔기 때문에 예, 이 위치하고 이 위치가 지금 삼, 사, 오 일째 밀린 상태에서 마지막 날 솟구친 거죠.
자, 그리고 제일바이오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밀리고서 삼, 사, 오 일 정도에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큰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는 손절을 빠르게, 빠르게 잡, 만약에 이때 바로 진입하신다고, 단타로 진입하신다고 하면 손절도 빨라야 되고요. 예. 삼 분 봉에서, 어, 느낌이, 자, 이렇게 삼각수렴이 된 이 자리, 예, 이런 자리를 이탈을 해버린다면 그냥 바로 빼셔야 됩니다. 예, 일단 삼각수렴이 나오고서 N자형 패턴이 나왔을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죠. 이거를 다시 무너뜨리는 건요, 강력한 하방입니다. 예, 한올 바이오파마라든가 그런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종목을 또 매매할 거냐, 예, 이런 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이제 매매했던 종목인데 이렇게 강력하게 음봉으로 뽑아버리고 또 상승시켰어요. 자, 또 마찬가지로 또 강력하게 음봉으로 뽑아버리고 또 내일은 어떻게 될지, 예, 일단은, 어, 데드 크로스가 났습니다. 모든 이평선을, 예, 깨버린 거죠, 오늘. 예, 이런 강력한 음봉인데 거래가 많이 안 터졌습니다. 예. 그리고 분봉으로 또 볼까요? 예, 분봉으로 놓고 봐도, 예, 어디 하나, 음, 자, 이렇게 십억, 백억, 이렇게 오십억, 예, 이렇게 삼십억씩 터진 경우가 한 번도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사근사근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쑥 하고 올라왔죠. 예. 그러면 추세가 전환이 될 수 있는 확률이 크다. 예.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육십 분봉을 놓고 보면, 예, 그렇게 많이 추세가 전환됐다 판단하기는 힘들죠. 자, 이백사십 분봉을 놓고 보겠습니다. 또, 자, 이백사십 분봉도 또 완전히 밀어버린 상태죠. 예, 이렇게 데드가 또 말랑말랑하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자, 그렇게 놓고 보면, 자, 이게 바로, 예, 제가 매매하는 기법인데, 예, 음, 데드가 날 때 다음 봉은 보통 양봉으로 나옵니다. 이게 데드가 나버리잖아요. 예, 오일선이 이렇게 데드가 나버리면 보통 다음 봉은 여기 데드가 났죠. 예, 그리고 나서 이 봉에서 확실히 꺾어버렸죠. 그 다음에 양봉이 뜨는 확률이 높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높을 때 굉장히 컸죠. 예, 세력이 빠라바락 올려버렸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올려, 올려놓고 되게 됐습니다. 자, 음봉이 떠, 양봉, 음봉으로 데드를 내버리는. 그러니까 오일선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일선이 이십 일을 데드가 내면 거진다 이렇게 올라와요, 보통. 예, 근데 그게 미미하고 또 이렇게 육십 일까지 데드가 나버리면 그냥 하락 추세의 연장입니다. 예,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보면 그렇죠. 예, 이십 일을 데드가 이 봉에서 났어요. 근데 양봉으로 나왔어요. 예. 자, 아침 시장에는 양봉이지 않, 않겠습니까? 예. 근데 확실하게 여기를 올라가지 못한다면 그대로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면 육십 일이 또 깨지게 됐죠. 그러면 일단은 시가 위가 올라오면 그냥 던져야 되는 겁니다. 어느 봉이든 다 상관없, 상관, 어느 봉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육십 분 봉이 됐든 어, 삼십 분 봉이 됐든, 어, 일단은 이십이 데드가 나면요, 이렇게 양봉이 떠져요. 보통 평균적으로. 자, 그리고서 이 마저 데드가 나버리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어, 청산을 하시는 게, 예, 제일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진칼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데드가 났어요. 예, 이십일 일 데드가 났어요. 여기서. 자, 그리고 한 번 더 밀어버렸죠. 자, 그리고 육십 일까지 마저 데드가 나버렸습니다. 엄청나게 큰 하락인 겁니다. 근데 반등이 이렇게 쏘아붙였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오일선이 이십일을 골든 크로스가 되고, 이렇게 옆에, 여기 바닥에서 삼각수렴이 났죠. 그럼 요거는 완벽한 매수 타점이 맞습니다. 자, 그런데 골든 크로스가 나서 여기 눌림에 와서 사도 되고 여기서 사도 되는데 이 간격 차이가 별로 크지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이제 올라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 것보다 이 골드가 난 거를 확인하고, 예, 오일선이 이십일을 예, 솟구치고 넘어가고, 예, 그 다음에 이십일선을 다시 이렇게 지지할 때, 예, 이럴 때 사는 게, 어, 정신건강에 제일 좋죠. 예. 예, 너무 집중하다 보면, 어, 오버히트를 쏠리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하도 이제 해외 선물 그 차트를 보다 보면, 어, 굉장히 오버히트 쏠린 적이 되게 많거든요. 헛구역질도 많이 하고, 예, 개보리는 거의 하라, 하루에 하나씩 먹고 살았어요. 예, 그렇게 먹고 살다가 어느 순간 돼서 이게 깨우치게 되는 겁니다. 예, 차트 이동평균선이 아, 항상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구나. 예, 항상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구나. 예, 항상 이 그림을 그려놓고, 자, 캔들이 이렇게 먼저 내려오면 데드가 나면 여기서 데드가 났겠죠. 예, 오일선이, 예, 오일선이 또 이렇게 이십일을 데드가 내버리면, 예, 다음 봉은 또 양봉이 뜨겠구나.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삼각수렴이 나올 거고, 예, 이 패턴을 계속 그립니다. 계속. 그러다 보면 이게 어느 순간 되면 계속 이 숙달이 되고 연습이 많이 되고, 그리고 이게 자유자재로 이제 눈에 이게 딱 들어오게 된 순간이 있어요. 자, 이렇게 확 떨어졌을 때, 야, 이거 계속 떨어지나? 계속 죽나? 그렇게 생각할 때, 예, 마지막으로, 어, 한번 떨어지고 반등이 시가 위로 올라오고, 그리고서 이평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고 이렇게 안착이 되면, 자, 여기서 사나 여기서 사나, 예, 퍼센테이지의 차이는 많지가 않습니다. 예, 많아야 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많아야 십 퍼센트. 예. 근데 거진다 보면, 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차이예요. 그러니까 여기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셔도 돼요. 예. 급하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감각적인 분들이 있어요. 예. 팔십 일을 이렇게 크게 당기잖아요. 그러면 이런 데서 감각적으로, 예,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이런 게 분명, 어, 좋은 기술을 가졌다, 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저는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보시고요. 예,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예, 좀 이, 그, 이야기 쉽게 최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예, 그런데 만약에 부족한 거 있으시면, 예, 다시, 어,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또 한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주말 되세요.